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은요, 지오메트리대쉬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또 재밌는 맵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추천해주신 코인 템플이라는 맵 한번 해볼 건데요, 플랫포머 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그냥 음악에 맞춰서 리듬 게임이 아니라 컨트롤해서 하는 게임이라고 해요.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바로 스타트. Attempt 1 가자. 5 5 5 5. 이걸 누르면 코인 빵원. Coin to beat the level. 이게 뭐야? 레벨 15 25,000 코인을 모아오세요. 띠용? 레벨 5 레벨 10. 뭐야? 어? 뭐야? 이거 그거잖아. 업그레이드 하려면 20개의 코인이 필요합니다. 이거 약간 핸드폰 방치형 게임 느낌인데? 이러면 이제 2원씩? 이거 핸드폰 방치형 게임 아니에요? 이거를 지메에서 해버리네? 4원씩 쌓인다. 100원 모였으니까 또 레벨업 해주고요. 와, 이제 8원씩? 200원밖에 안 하는구만. 저렴해요. 생각보다 되게 난이도가 높지 않은데? 시간이 많이 안 들어가요. 자, 5 Repair machine, repair machine 500, 750, 1000원. 이게 아마 자동으로 돈을 모아주게 해주는 걸 텐데, 요것도 하수들은 저런 거 바로 수리한다고. 그럴 필요가 없지. 왜냐면 처음에는 무조건 내가 직접 돈을 캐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단 말이지. 바로 업그레이드 딱 해주고, 따따따따따 또 따띠 따 또 따띠 따뚜 750원. 이제 머신 사주면 돼. 머신 사는 돈 금방 모으죠? 그렇지, 500원. 바로 머신 작동. 초당 10원. 방치형 게임. 내가 지메에서 이런 게임을 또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생각보다 근데 노가다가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딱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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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똑. 무조건 내가 캐는 걸 먼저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 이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하수라고. 저거 머신부터 하는 건 하수야. 제가 방치형 게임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요. 오케이. 자, 이제 일로 와서 다시 작동. 또잇 뚜리루리리 또잇 뚜리루리리. 오케이. 오! 아니, 머신 업그레이드도 되네? 오! 4,000원? 오, 해볼만한데? 얘는 얼마지? 2,500원? 그럼 4,000원을 모아서 저 머신을 한꺼번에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지금 초당 45개의 코인이 몰래 쌓이거든요? 몰래가 아닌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와, 곱하기 3배! 야호! 초당 135. 효율 너무 좋아졌는데? 2,500원 필요하고.
자, 다음 맵이 풀렸다. 저 왼쪽에 또 뭐가 열렸어요. 한번 볼게요. Lower the button? 이 버튼의 높이를 낮출 수 있다. 그러면 더 많이 점프할 수 있겠네요. 좋아, 이거는 한번 사봐야겠어. 얼마나 낮아지는지 한번 봐야지. 해주고 하잇. <laughs> 너무 찔끔 내려온다. 오, 그래도 확실히 속도가 빨라졌어요. <laughs> 이거 잘 만들었다. <laughs> 맵 진짜 근데 잘 만들긴 했어요. 그죠? 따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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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또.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일로 가서 오른쪽. 오케이. 여기도 머신이 있어요. 6,000원짜리 오픈. 초당 125. 9,000원, 12,000원. 비싸네. 그렇다면 아래쪽 업그레이드 비용은 10,000원. 저 10,000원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더 좋겠다. 자, 10,000원짜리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곱하기 3배 한 번 더 적용. 초당 530코인. 그렇지, 이 맛이거든. 이 모바일 게임들이 이런 방치형 게임들이 되게 많아서 초반에 진짜 재밌게 하거든요. 근데 후반에 가면은 현질을 안 하잖아? 그럼 게임이 안 돼. 근데 이 지메에는 아직 현질 기능이 없겠죠? 아직 유저들이 만든 게임에 대한 현질 기능이 없을 거기 때문에 아마 쉽게 깰 수 있게 만들 겁니다. 돈 버는 속도 나쁘지 않아. 좋아요. 어? 레벨업 됐네 또 뭔가. 자, 일단 여기부터 오픈하자. 오케이. 그다음에 요거까지. 아, 그거는 다음에 방송 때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하는 거는 다음 방송 때 할게요. 좋아. 초당 930원. 2만원이나 남았네. 그럼 일로 가서 이거 한번 보자. 이게 뭐가 열렸거든요? 어? 이게 뭐야? Some music? Mythical gem? Button booster? 되게 비싸요 근데. 일단 뮤직을 구매할 수 있거든요. 한번 뮤직 사볼게요. 어? 음악 나온다. 어? 괜히 튼 거 아닐까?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닐까요 이거? 저작권 걸릴 것 같은데? 아, 아야야야, 꺼 꺼 꺼 꺼 꺼 꺼. 야, 이거 어떻게 꺼? 야, <laughs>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저작권 걸릴 것 같은데 끌 수가 없어 여러분들. 에바야. 아, 저작권 안 걸려요? 아, 노래 좋은데요? 이제서야 들린다. 뚱뚱뚱뚱 뚜루루릉 뚝뚝 뚜뚜뚱 높이 낮춰 똑또르륵 딱딱딱딱딱딱뚜르륵 딱딱딱. 아, 근데 확실히 브금이 추가되니까 확실히 좀 기분이 좀 사네요. 분위기가 좋아졌습니다. 여기도 뭔가 열렸잖아. 한번 볼게요. 여기도 머신이네. 4만원짜리. 와우, 초당 500원 추가요. 맛있고. 5만원 써가지고 높이 낮춰버리기. 19. 똑딱똑딱똑딱똑딱똑땅 똥땅 똥땅 똥땅. 요거 얼마지? 10만원? 10만원 좀 비싼데? 머신을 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아니다, 그래도 10만원을 써가지고 이걸 또 낮추자. 하잇! 드르륵. Good. 아, 좋아요. 이거지 이거지. 아, 돈 잘 벌려요. 자, 10만원 모아준 다음에 업그레이드.
녹색 코인 부풀리기? 오케이. 저 상점에 가서 좀 좋은 거 사볼게요. 쇼핑 좀 해보자. 에르메스 루이비통 사는 것 마냥. VIP 나가신다! 보자. Gem, button booster, adopt 카롤스. 일단 이거 한번 사볼까요? 버튼 부스터 이거 궁금한데? 어? 뭐지? 뭐가 더 빨라졌나? 오! 이야, 내가 때릴 때마다 초당 올라가는 코인이 더 높아져요. 이러면 내가 일을 더 안 했을 때 더 많이 올라가는 거잖아. 이야! 야, 이거 진작에 샀어야 됐네. 이거 진짜 좋다. 대박. 이러면은 이거 높이 빨리 또 낮춰야지. 더 많이 부딪힐수록 더 이득이잖아요. 그죠? 높이 낮춰, 높이 낮춰. 오케이. 사실상 이게 엔딩인데? 돈 모으기 너무 쉬워졌는데요? 이제 점점 쌓이는 속도가 빨라지겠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진짜 빨리 쌓인다. 내 통장도 저렇게 되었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삶. 건물주의 삶이다. 아, 이거 끝났고 다음 기계도 사놓읍시다. 7만원 너무 저렴하잖냐? 10만원 너무 저렴하잖아. 자, 업그레이드까지 25만원. 3배 인컴. 이건 비싸구만. 70만원? <laughs> 금방 모으죠? 30만원. 보니까 뭐 gem 같은 것도 살 수 있다던데. <clears throat> 이거 한번 사볼게요. Mythical gem. 이게 뭘까? 뭐 크게 달라지는 건 못 느끼겠는데요? 일단 뭐 좋습니다. 다 돈 많이 벌었고. 자, 여기에 칼로스. 이게 잡초인가? Pet이야? Hi, I'm Carlos. Thank you for I'm searching for exchange. Let's go. 뭔 소리야? 이 귀여운 펫만 늘어났는데? 아, 자동으로 초당이 늘어나요? 어, 뭐야? 오? 엔딩인가? 아이템 좋다. 감사. 이건 뭐야? 와, 100만 코인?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코인 같은데? 저기 어떻게 갈 수 있는 거죠? 가다 max야. 야, 이것도 먹어주고. 아이템의 효과가 다 다르네. 사주고. 1000만 코인을 모아줘야 게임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 자, 1000만 코인. 이제 여기서 그냥 무한 스페이스바만 누르고 있으면 되거든요. 100만 모으면 문이 열리고 1000만 코인 모으면 1코인 증정입니다. 아, 1000만을 모으면 1코인이 증정돼요? 그 코인은 어디다 쓰는 거지? 엔딩이 궁금해. 이거 먹자. 오! 물약 먹으니까 부스터가 되었습니다. 제한 시간이 있다고요? End! 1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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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템 빨리 뱉어내! 이 잡초야! 아이템 뱉어! 급하다 이 말이야! 해! 해! 대단! 아야야야야! 아, 여유롭구요. 짤랑! Good! 좋았어! 이제 끝난 건가? End your journey? 저의 여정을 마치겠습니까? Alright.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오. 600초 안에 깨야 코인을 하나 또 먹을 수가 있네. 아, 오케이. 뭐 일단 여기까지. 코인 2개 먹었습니다. 라바르 컴플리트르. 재밌었다. 그럼 이런 거 비슷한 거 맵 하나 더 있나요? 지뢰찾기요? 아, 고작 지뢰찾기 맵이 왜 하드지? 가보겠습니다. 다운로드하고. <laughs> 아, 마우스 포인터가 지오메트리 대시에는 이게 안 나오니까 키보드로 마우스 포인트를 바꿔줄 수가 있네요. 비기너 더블 클릭해줘야 돼? 와, <laughs> 더블 클릭도 구현돼 있어. Do you know how to play? Yeah, 알고 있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아, 뭐야. 오케이. 이게 누른 거구나. 1, 2. 어? 키가 뭐지? 위아래는 이거고. 되게 키가 불편한데요? 왜 이렇게 해놨지? 아! 에에우. 리트. 오케이. 1, 1. 그럼 여기에 뭐가 있다는 건데. 저런 거 건들지 말자. 1. 또 1이야? 또 1? 아, 왜 이렇게 나와? 이게 왜 이렇게 나오나, 이게? 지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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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여기까지. 딱. 키가 너무 이상해가지고 플레이하기 쉽지 않네요. 여기 지뢰. 숫자 2니까, 그죠? 2니까 여기 지뢰 2개 있다는 거니까 여기 근처에. Good! 한쪽 끝났고. 어? 아니, 이게 좀 이상해. 게임이 여러분들 좀 이상해요. 게임이 좀 완벽하지가 않네. 좀 부자연스럽게 만들었다. 3, 2. 어? 빵이다. 이제 끝났다. 자! 3분. 좋아요. 아, 이게 지뢰찾기 게임이 워낙 고전 게임이라 아마 요즘 세대 분들은 이 게임이 뭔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지뢰찾기가 구현이 돼 있고요. 이게 키보드 설정도 되게 이상하고 완성도가 높지는 않네요. 아까 전에 했던 게임보다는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느낌스. 네, 여러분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해본 게임 지오메트리대쉬. 오늘은 또 여러분들께서 추천해주신 좀 신박한 게임들 한번 플레이 해봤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 밍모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밍모.